누구나 쉽게 따라하는 파워포인트 디자인하기 스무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피티 파일을 그림으로 저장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프레젠테이션으로 편집할 때도 보통 피피티 파일을 그림 파일로 저장을 하는데, 파일로 들어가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리고 항목을 제이피지 형식으로 바꿔서 저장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과 같이 내보낼 슬라이드를 선택하라고 하는데, 모든 슬라이드를 선택하고 그림 파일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잘 저장되어 있는 걸 확인한 다음에는 구글 프레젠테이션으로 이동을 해서 새로운 프레젠테이션으로 들어갑니다. 보이는 것과 같이 기본 박스를 다 삭제를 해준 다음에 이제 이 항목별로 슬라이드를 추가하고 그 슬라이드에 그림 파일로 저장한 피피티 파일을 붙여 넣을 겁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구글 프레젠테이션에서는 폰트 지원이 굉장히 어려워서 그림 파일로 저장한 다음에 구글 프레젠테이션으로 저장하고 그런 상태에서 공유를 하면은 조금 더 쉽게 다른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반대로 구글 프레젠테이션에서는 피피티 파일로 저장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존에 만들었던 구글 프레젠테이션 문서를 하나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해서 보면은 다양한 폰트들이 섞여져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폰트들 중에 기본은 바로 배달의 민족 주화체였습니다. 이 글자를 그대로, 그리고 구글 슬라이드를 그대로 다운받기 위해서 파일에서 다운로드로 들어가서 첫 번째 항목 피피티엑스를 클릭해 줍니다. 일정한 시간이 지난 다음에는 바로 아래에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는데요. 다운로드 받은 것을 실행을 해보면은 폰트가 깨지지 않고 다행히도 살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글꼴 바꾸기를 통해서 이러한 조금 오류들을 해결하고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방금과 같이 구글 프레젠테이션에서 다운받은 다음에 피피티로 활용할 수도 있으니까 오늘 이번 시간에 배운 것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